범규 씨, 오늘은 어디에 나오셨어요?
네. 이 자전거를 1시간에 1,000원에 빌려주거든요. 그래서 솔잎이랑 같이 오늘 솔잎이 자전거 알려주려고 나왔습니다. 근데 솔잎이가 지금 없는데 사실 저 혼자 차 타다가 솔잎이를 불렀습니다, 집에서. 그래서 솔잎이가 혼자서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
범규 씨는 자전거 몇 살 때 처음 탔어요? 두발 자전거?
8살?
날씨는 흐리다. 그렇지만 범규 씨 마음은 맑다.
<coughs> 아, 다 와가? 아빠도 지금 바로 앞에니까 여기 앞에 횡단보도 조심하고.
이제 통화도 하시네요.
아이, 그럼요. 이제 자기 혼자 통화도 하고. 지금 숨어서 온다.
솔잎이 머리가.
머리 안 묶어줘서. 자, 혼자서 잘 왔어.
솔잎이 혼자서 잘 나왔네요. 묶어드릴게요. 저는 솔잎이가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응, 앞만 보면 돼요. 앞만.
이렇게 하면 위험해, 솔잎아. 아빠. 오, 잘했다. 오, 많이 갔다.
왜 웃어요, 솔잎이?
그린 거야.
보여줄 수 있어요? 부끄러워요?
그건 아니야.
솔잎이 원하는 거 그려주세요.
네.
오, 잘하는데.
고기 씨는 뭐 하시나요?
저 솔잎이 그림 그리는 거 보고 있어요.
솔잎이 그림 실력 어때요?
쫄라면. <laughs>
그럼 솔잎이 뭐 하고 있어요?
영상. 뭐 그래요? 어디 보자.
극대원기억 그리고 있는데요.
와! 와. 최범규 씨.
네.
근데 드래곤볼이 혹시 뭐나요?
마법의 구슬 아닌가요?
몰라.
뭐 하는 거 아니야?
아니, 몰라.
<laughs> 뭐 그다음 뭐.
아! 와. 엄마 운동 같아요. 하비, 하비, 하비.
괜찮으신가요, 다들? 무사한가요?
아, 아빠 진짜 심장 만져봐. 심장 두근거리는 거 봐봐. 두근거리는 거 들었어?
두근두근두근두근.
그래. 깜짝 놀랐어.
나 그렇게.
멍멍이 밥 한번 줘보세요.
어? 컵이 없는데?
왜 그렇게 갈라서 주는 건가요?
골라서 주는 게 더 나아요. 손, 손, 반대손, 맞자! 아니, 그거 안 하잖아. 아니, 그거 아니잖아. 아니, 그거 아니잖아.
KO!
아니야!
솔잎이가 삐져서 문을 잠궜는데 어떻게 하실 거예요?
기분이 좋아요. 가서 미안하다고 하고 한 번 더 방에서 꺼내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솔잎이 나왔네. 솔잎이 얘기해줘.
나 심심해.
뭐 하고 싶어?
나 아빠랑 같이 몸으로 캐릭터 골라서 같이 싸워.
싸움놀이를 하고 싶다는 솔잎이. 아빠의 체력은 바닥이
카메라.
아니, 그거 말고.
났다.
아빠 캐릭터 3개 골랐어.
삐진 딸을 위해 한 번 더 놀아주는 아빠.
비유, 비유, 참, 참, 하, 하. 나는 손오공도 아니고 베지터도 아니다. 그냥 오지터다.
오. 그럼 나는 호호호호호. 저는 프리저입니다.
나는 다른 거. 아니, 한 개만 맞으면 바로 죽는 게 아니야.
아니, 바꾼 거야.
이번엔 다 큰 어른이 삐졌다.
아이, 미안해.
솔잎이 아빠 어디 갔어요?
아빠의 삐진 모습을 보고 솔잎이도 삐져버렸다.
솔잎이 어디 갔어요? 솔잎이 왜 그래요?
짜증나요.
왜요?
아빠가 자꾸 그냥 말하면 되는데 자꾸 말하지 않아서 너무 짜증나.
네. 아빠랑 화해 안 할 거예요?
솔잎이 들어갔는데요, 저기. 이불에 숨었는데요.
그래요?
네. 맞아요. 짜증난대요.
야, 너가 할 때는 야, 아빠가 사과했는데 너는 사과 안 하냐? 솔잎이 그렇게 감정대로만 살면은 안 돼. 아빠도 아까 셀로 바꾼 건데 솔잎이가 갑자기 그렇게 바꾼다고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아빠가 삐져서 그런 거야.
솔잎이의 삐진 상황을 그대로 따라해서 잘못된 점을 알려주는 것이었다.
마시멜로 구워 먹을까? 자, 지금 7시 반인데요. 마시멜로가 찾아보니까 없어가지고 밖에 나가서 <clears throat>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솔잎이가 사줄 거예요? 오, 솔잎이 돈 많아요? 오, 그 돈 누가 준 거예요?
4,300원이 있어요.
4,300원. 식사생활 습관 운동 실천표가 이번 주에 받았습니다. 근데 패스트푸드, 인스턴트 식품을 먹지 않는다. 음식은 정해진 시간에만 먹는다. 저녁 식사 후에는 간식을 먹지 않는다. 안 지켜지려고 하고 있군요, 벌써.
왜요?
너 그렇게 입고 갈 거야? 위에? 어? 그러면 조금 간단하게만 입어.
네, 이게 간단한데?
오, 고집불통 정말. 아니, 야, 춥다고! 추워.
나 추워.
고집불통 딸과 아빠의 싸움.
너 근데 아까 전에 그거 패딩은 왜 들고 갔냐?
과연 이 싸움에 누가 이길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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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식 이기는 부모는 없다.
쫄, 이거 핀 꽂자. 이거 핀은.
이는 못 참지. 들고 갈게.
그래.
내가 들고. 이거 찾아요.
캐치볼 하러 왔습니다.
아빠 따라 운동을 많이 나와서 운동신경이 많이 늘었다.
아! 2대 0. 못 잡을걸? 나이스. 2대 1. 어? 어?
솔잎이 아빠 실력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강력한가요?
잡는 게 좀 잘한 것 같아요.
오.
7대 7! 예! 7대 8, 8대 7.
솔잎이 실력 어떤 것 같아요?
오, 좀 많이 늘었어요. 예전에는 겁이 너무 많아서 잡지도 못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잘 잡고 잘 던져요. 그 겁이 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8대 7. 자, 이번에 이렇게 던진다. 아, 까비 까비. 뒤에 조심. 아.
괜찮으신가요? 괜찮으신가요?
아니, 괜찮아.
근데 공을 잘 봐야 돼.
괜찮아요?
한번 솔잎이가 던져야 돼. 왜 <laughs> 반팔을 입은지 알겠어.
아까 솔잎이한테 잔소리 했잖아요. 사과하세요.
최솔잎님 정말 죄송합니다. 솔잎이의 말이 맞았어. 말고? 8대 8. 아이고!
<laughs>
어?
안에 들어갔죠?
안 들어갔는데? 헷갈려, 그치? 선이 뭐야?
안에 들어갔네.
앉는데, 그치? 뭐야, 그치?
안에 들어갔어요.
아니야.
<laughs>
안 들어갔어.
제가 심판이라서.
안 들어갔어요.
아빠는 솔잎이한테 봐줄 생각이 없어. 너가 어리다고 해서 봐주면은 그게 솔잎이 기분 좋아? 맞지? 그래서 아빠도 진심으로 하는 거야.
솔잎 씨 삐질 것 같은데요.
아니요. 저는 절대 봐주지 않습니다. 어? 어? 오!
고기씨 괜찮으신가요?
괜찮습니다.
<laughs> 고기씨 괜찮으신가요?
아, 맞아요, 맞아요, 괜찮아. 6대6. 방심할 때 던지기. 야! 오! 안 돼!
안돼!
안 돼!
실력이 대단하신걸요?
말좀 하지고 낭비하지 마!
7대6. 대단하군. 오!
<laughs> 고기씨 괜찮으신가요?
우와, 나 하지 마!
솔잎이가 캐치볼 잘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응. 응. 맞아요. 솔잎이 캐치볼 굉장히 잘하는 것 같고요. 이제 또 이제 막 무서움을 좀 떨쳐 버리기 위해 제가 같이 하고 있습니다. 공에 대한 무서움? 친구들과 이제 놀 때도 이제 항상 봐주잖아요. 그러면은 친구들이랑 놀 때도 친구들이 안 봐줄 때가 있잖아요. 친구는 친구들끼리 이기고 싶을 때 있고 선의의 경쟁을 할 수도 있잖아요. 봐주는 습관을 들이면은 친구가 만약에 이겼을 때 그거에 수긍하지 못하고 인정하지 못하고 자기가 항상 막 이겨야 되는 그런 나쁜 습관이 들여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항상 승부할 때도 게임할 때도 컴퓨터 게임할 때도 닌텐도 게임할 때도 저는 봐주지 않습니다. 참맛.
고기님 진심으로 기뻐하시던데.
그래도
아빠랑 캐치볼 어때요? 손오공님이랑 캐치볼 어때요? 감사합니다. 밖에 나오니까 어때요? 최고예요? 갑시다.
내일이 토요일이었으면 좋겠다.
왜요?
학교 가기 싫어.
아, 왜 학교 가기 싫어요?
점심 먹기 싫어.
점심 왜요?
맛없는 거 나와서.
내일 맛없는 거 나오는지 아닌지 한번 확인해 볼까?
응.
맛있는 거 나오면 어떡해?
맛있는 거다 내가 너무 배고파.
촉촉 찹찹 칩칩찹 칩찹 촉촉 대대 썽뻥 싱썽 싱싱쌍 쌍쌍쌍쌍 싱. 가자 이제. 휴. 오늘 끝.